너무 너무 편하게 편하게 앉으신.
자, 다 오셨으니까 실습을 시작할게요.
네.
오늘은 이제 군세 고르기 할 거예요.
네.
군세 고르기 하는데 다른 말로는 평균 작업입니다.
네.
이게 이제 여름 작업 중에서는 가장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군세가 너무 약하면은 이대로 월동을 못 나요. 또 군세가 너무 강하면은 한여름이라도 분봉이 납니다. 저희 지금 두 개 나가지고 두 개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벌을, 벌이 분봉이 나면은 그거 이제 잘못되면은 분봉이 났을 때 잘 되면 괜찮은데 잘못되면 회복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분봉이라는 변수를 안 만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너무 강한 거는 조금 줄여주고 약한 거는 이제 강한 데에서 보태주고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통을 동시에 두 개 열 겁니다. 이렇게 이제 고르기를 할 건데 마침 나란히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군세 고르기 하실 때는 당연히 강한 데에서 약한 데로 옮겨주는 겁니다. 옮겨주는 건데 지금처럼 바로 옆에 붙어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많은 데에서 위치 상관없이 많은 데에서 적은 데로 옮기기만 하면 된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일단 약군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오월 달에 분봉했는데 오월 말인가 뭐 언제 했는데 유월 달에 이제 왕을 넣어줬어요.
어려워.
왕을 넣어줬는데 풀어주는 걸 깜빡하고 한 달을 놔뒀어요.
어메, 너 어떡해.
오늘, 오늘 이제 여러분 실습시켜 드리려고 어떤 통 할까 하면서 찾다가 발견한 거예요.
안에서 어떡해.
안에서 여왕벌이 죽어 있더라고요.
어떡해.
아니 그, 그 통에서 못 빼준 거 때문에 그래.
예, 제가 제때
네, 문을 안 열어줬어. 문을.
아, 안 열어줘가지고.
빼줬어야 됐는데 안 빼줘가지고.
문, 문을 안 열어주고 감옥살이 시켰지.
그쵸. 그래서 보시면은 그냥 약군이 아니라 일벌산란이 나간 약군이에요.
어디 아예 없, 없네.
자, 일벌산란이 나갔습니다. 저 올록볼록 하잖아요.
네.
음,
저게 다 숫벌이에요, 숫벌.
어, 어디 어느 거요?
숯불.
이거 이거요?
얘 튀어나와 있는 거.
이거
어, 요거, 요 전체적으로 요런 거.
삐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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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죽삐죽 나온 게
아,
예, 요런 거.
숯불이라고.
요런 게 다 숫벌이에요. 군세 고르기를 할 건데 일반적인 군세 고르기 방법이랑 이런 봉군, 일벌산란하는 봉군이 있을 때 또 요런 봉군은 어떻게 보충해줘야 되는지 그거까지 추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요런 게 이맘때 많이 보여요. 뭐 저처럼 분봉을 해놓고 왕을 까먹고 못 넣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이맘때는 여왕이 많이 망실되거든요. 망실되는 이유는 이제 어, 산란력이 다 할 때, 산란력이 다 하면은 주로 여름에 많이 쫓아냅니다. 그래서 멀쩡히 여왕벌이 있다가 갑자기
아,
사라져.
없어지는 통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대부분 이제 산란력이 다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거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매거든요. 이맘때에 일곱 매 정도면은 거의 만상이라고 보셔야 돼요.
예.
여기에서 어, 보통은 여덟 매가 차면 만상이라 그러는데 날씨가 덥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곱 매가 차나 여덟 매가 차나 얘네들은 똑같이 덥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곱 매 정도 차면은 거의 만상이라고 보셔야 되고, 이 정도 차면은 해소를 시켜줘야 됩니다. 첫 번째 해소 방법은 그냥 개상 쌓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지금처럼 군세 고르기를 시켜서 활용하는 거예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섯 매를 넣고 다섯 매를 넣고 격리판 질러줬죠. 이 요 두 장은 예비장으로 넣어준 거였어요. 예비장으로 넣어준 건데 지금 벌이 와서 붙은 거거든요. 그리고 카메라로 여기 찍을 수 있으면 바닥 한번 찍어주세요. 다들 보시면은 바닥에 벌이 많아요. 그만큼 더워서 그렇습니다. 소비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바닥에 벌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더워서 저기 벌들이 바닥에 내려와서 쉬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벌이 넘쳐 있다는 소리예요. 맨 마지막 장 꺼내보니까 이 소비를 활용하고 있어요. 그 꿀을 채워놨거든요.
어, 어, 예, 예.
반짝반짝거리는 게 보이세요, 가운데? 예, 꿀 채워놓은 거예요. 만약 꿀도 안 채우고 산란도 안 했다 그러면은 벌들이 아직 이 소비를 활용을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저기 이렇게 넘기는 게 좀 이를 수도 있는데, 이렇게 꿀을 채워놨다 그러면은 여기를 활용하고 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소를 시켜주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좀 줄여주셔야 돼요. 일단 간단합니다. 여기에서 봉판을 찾아가지고 넘겨주는 거예요. 봉판을 찾아서 넘겨주는 건데, 첫 번째로 해야 할 거는 여왕벌을 찾아야 돼요. 여왕벌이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여왕벌을 먼저 무조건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곱 매잖아요. 이 원군이 일곱 매잖아요. 저는 주로 네 매를 목표로 줄여줘요. 네 매를. 네 매를 하나, 둘, 셋, 네 개만 남도록 줄이고, 그 다음에 격리판을 치고 여기다가 소초광이나 소비를 세 개 넣어줍니다. 왜 그러냐면은 애매하게 뭐 다섯 매, 여섯 매로 줄이잖아요. 그러면 한 일주일 있다 다시 일곱 매 돼요. 다시 일곱, 여덟 매가 됩니다. 벌이 터져 나와서. 그럼 제가 일주일 있다 그 작업을 또 해야 돼요. 근데 벌이 한두 통 있으면은 그렇게 해도 되는데 많잖아요. 이, 삼 주에 한 번씩 열어봐요. 못하기 때문에 저는 네 매를 목표로 줄여주고 세 매는 공소비를 넣어줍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할 거예요. 자, 요거 여기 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보세요.
어, 있다.
여기,
어디 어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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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이.
아, 이뻐라.
요 소비 좀 카메라 잡아주세요. 어디 갔지? 여기.
여기,
예, 예, 예.
잘 돌아다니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안전하게 옮길 수 있겠죠, 저희가.
예, 그렇죠.
예, 이제부터 옮기면 되는 겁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하도 많이 했으니까, 저는 하도 많이 했으니까 요거 보고 여기에 없으면은 그냥 바로 보내줘 버려요.
넉 장. 음,
근데 여러분들은 불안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처럼 끝까지 찾으셔야 됩니다. 이게 정석이에요. 어쨌든 여왕벌이 여기 있으니까 합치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봉판을 지금 보내줬죠.
예.
분쇄 고르기 할 때는 봉판을 보내는 게 원칙입니다. 분봉도 그렇죠. 봉판을 보내는 게 원칙이에요. 왜 그러냐? 빨리 나오니까 얘네가. 빨리 나와서 일을 빨리 할 테니까 넣어줄 겁니다.
자, 이제 군세 고르기 하실 때 아까 싸우, 싸우지 않냐고 물어보셨잖아요.
예.
이제 웬만하면 안 싸워요. 웬만하면 안 싸우는데 불안하시거나 혹은 이제 뭐 이게 싸울 수도 있겠다 싶으면은 큰 건 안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격리판을 하나 질러주시면 돼요.
아, 그 사이를.
월, 예, 원래 있던 소비 있죠?
예.
얘네들끼리 붙여주시고, 예, 붙여주시고 격리판 하나 지르시고, 그 다음에 새로 넣은 소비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싸울까봐.
새로 넣은 소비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분봉할 때랑 똑같아요. 분봉할 때도 이제 기억나시는 분들은 기억나실 텐데 벌을 한번 털어줬잖아요.
저, 예. 예.
똑같습니다. 한번 털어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얘네도 좀 돌아와요. 돌아옵니다. 어, 그런데도 군세 고르기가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봉판을 넣었잖아요. 그 봉판에서 터져 나온 애들이 여기에 자리를 잡을 거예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봉판을 넣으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오케이.
빈소비 넣고 그러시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꿀짝 넣어도 아무 소용 없고요. 자, 이렇게 좀 털어줄 거고, 그 다음에 원상복귀 해주시면 돼요.
아, 이쪽을 내장을 만든다는 거예요?
또 아니요, 여기를 이제 여기를 내장 만들 건데, 여긴 만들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쪽을 내장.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군세 고르기 이제 했죠.
네.
하는데 이쪽 내장 말씀하셨잖아요. 내장을 맞춰줬어요. 왜 그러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다섯 장, 여섯 장 내 욕심 때문에 다섯 장, 여섯 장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은 이번엔 여기를 또 갈라야 돼요.
어, 그렇지.
그래서 군세 고르기 하실 때는 내장 정도를 목표로 해서 맞춰주시면은 이제 큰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월동을 날 때도 어, 내장을 최소 조건이라고 보거든요. 내장보다 약하면 월동을 못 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내장 정도는 돼야지 원만하게 월동을 납니다. 그래서 월동을 잘 나기 위해서는 내장을 맞춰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끝이에요.
어.
이렇게 하면은 저기 군세 고르기가 끝나는 겁니다.
이게 식량칼.
근데
이게 사양기.
이게 일반적인 경우에 여왕벌이 있을 때 군세 고르기 하는 방법이에요.
아, 하얀 게 뭐, 예.
근데 여기는 지금 여왕벌이 없죠. 일벌 산란하고 있죠.
예.
이런 통을 발견하시면은 한 가지를 더 해주셔야 돼요. 한 가지를 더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 식량 소비는 어, 분봉을 할 때는 식량 소비를 넣어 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가 자라고 있었잖아요. 자라고 있는 봉구는 먹이가 웬만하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식량 소비를 따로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추가를 안 해요.
하나 꼽아줄 필요가 없다 이거죠.
예, 먹이가 없으면 꼽아주시고 먹이가 있으면은 안 꼽아주셔도 돼요.
음.
자, 일반적으로 군세 고르기는 아까 거기서 끝나요.
예.
그렇게 하면 딱 끝입니다. 근데 지금처럼 이 저 여왕벌이 없는 통, 일벌 산란하는 통을 뭘 해주셔야 되냐면은 애벌레가 많은 충판을 안에다 새로 넣어주시면 돼요. 애벌레가 많은 충판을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빗자루 좀 주시겠어요?
애벌레가 많다는 건 어떻게 보여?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예. 어, 난, 난리 났네.
봉판이란 얘기죠?
예?
봉판이란 얘기죠?
봉판 말고 충판이요.
아, 충판?
예, 봉개가 안 된 판. 자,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쪽에 사이사이에 그 애벌레 보일 거예요. 하얀 게.
예, 하얀 게 보여. 예.
그게 애벌레예요.
아, 지금 애벌레구나, 그게.
예, 이런 걸 충판이라고 불러요. 애벌레가 많이 있으면 충판, 봉개된 게 많이 있으면 봉판, 그렇게 부릅니다.
아,
충판을 찾으셔가지고, 예, 이렇게 여왕벌이 없는 통은 충판을 찾아서 넣어주세요.
충판을 넣어줘라. 어. 그러면 지네들이 여왕벌을 만든다 이거죠?
음,
그쵸? 이 충판에는 알도 있고 어린 애벌레도 있고 어, 좀 나이가 더 든 애벌레도 있고 섞여 있을 거예요.
그쵸.
거기에서 알이나 어린 애벌레를 골라서
지네들이
와, 왕대를 아,
자기들이 왕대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런 애벌레가 페로몬을 막 내뿜거든요.
음.
예.
애벌레가 내뿜는 페로몬이 일벌들이 산란하는 걸 중지시켜요.
아,
아, 자기들이 살려고.
그래서 충판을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충판을 넣어주셔야 돼요.
아,
여왕벌이 없어서 일벌 산란하고 있는 봉군에 바로 여왕벌 넣으면은 일벌이 물어 죽입니다.
아,
음,
내가 왕노릇하고 싶으니까.
어,
근데 애벌레 충판을 넣으면은 이 애벌레가 일벌들을 산란을 중단시켜요.
음.
일벌들이 산란 중단하는 걸 어떻게 하냐? 왕대가 만들어지면은 산란이 중단된 겁니다.
아, 그, 그렇네, 그렇네.
음,
예, 예, 세웠으니까 이미.
그쵸? 왕을 자기들이 만드는 거니까.
예.
예, 그쵸? 그때 이제 새로운 여왕을 넣든 여기 있는 왕들 그냥 쓰시든 그때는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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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답은 없습니다. 그거는.
아, 아야, 어,
이런 식으로 왕이 없어서 일벌 산란하고 있는 봉군은 군세 고르기 하실 때 충판을 반드시 한 장 찾아서 넣어주세요.
음,
충판은 두 장 넣으시면 안 되고 한 장만 넣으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다섯 매가 됐는데 사실 여기 있는 소비는 쓸모가 없거든요. 이거는 울퉁불퉁 해가지고 재활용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한 장을 빼고 네 매로 그냥 맞춰주겠습니다.
한 장을 빼, 예. 제일, 제일 심각한 거 하나만 빼버리면 되겠네.
저, 제가 지금까지 여기서, 여기서 꺼낸 소비랑 지금 여기서 꺼낸 소비랑 모양이 아예 다르죠?
아, 어, 틀리죠. 예,
아, 예.
이게 훨씬 못났죠?
네, 못 났죠.
울퉁불퉁해졌잖아요.
예.
그러면은 다음에도 계속 울퉁불퉁할 가능성이 높아요.
아,
이게 그 칼로 물도로 깨끗이 이렇게 반드시 잘라주면 안 되나요?
어, 일단 첫 번째로는 애초에 깔끔하게 자르기가 힘들고, 두 번째로는 예, 두 번째로는 한 번 이렇게 튀어 오르면은 그걸 회복하기가 좀 힘들어요.
아, 속으로 막 들어갔네.
회복은 사람이 아니라 일벌이 해야 되는데 일벌들도 좀 안 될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힘들어.
그래서 하나는 빼줄게요.
음.
하나는 빼주고
예.
음.
주죠. 자, 아까 처음 열었을 때는 벌이 한 매도 안 됐죠.
예.
분쇄 고르기 하니까 네 매가 얼추 됐습니다. 완전한 네 매는 아니에요. 어, 내일 열어보면은 지금보단 약해져 있을 거예요.
어.
왜냐?
음.
돌아가니까.
어.
그냥 들어가네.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봉판 두 장 넣어줬죠.
예. 거기서 튀어나와.
못해도, 못해도 한 삼천 마리는 터져 나옵니다. 못해도 삼천 마리는 터져, 삼, 사천 마리는 터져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맞춰질 거예요, 군세가.
어.
그렇게 해서 군세 고르기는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군, 아이고, 원군 설명은 안 드렸구나. 원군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간단합니다. 그냥 기존에 있던 소비 있죠?
응.
기존에 있던 소비는 다 붙여주세요.
가지 말고 빼고.
예, 요거 잠시만 들어주세요.
나중에,
기존에 있던 소비는 순서대로, 있던 순서대로 그냥 붙여주시는 겁니다. 자, 순서대로 붙여줬어요, 소비.
예.
여기는 제가 소비도 떼주고 벌도 떼줘서 아까보다 많이 약해진 상태죠.
예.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소초광이나 소비를 한 두세, 두세 개 정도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또 알아서 쑥쑥 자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벌이 이만큼이잖아요. 어, 오후 되면은 여기 있는 놈들이 좀 돌아와요.
돌아가세요.
조금 더 불어요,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맞춰줘도 그렇게 막 약해질 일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맘때 이제 여러분들이 분쇄 고르기를 꼭 하셔야 되는데, 어, 첫 번째로는 분봉을 하고 나서, 분봉을 하고 나서 실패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 벌이 다 돌아가 버려서 그런 봉군을 위해서 꼭 하셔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지금처럼 분봉이 아니라 그냥 약한 봉군을 위해서도 꼭 하셔야 됩니다.
응.
이렇게 군세 고르기를 안 해주면은 얘네는 괜찮을 거예요. 강한 애들은 괜찮은데 얘네들은 좀 있다가 칠월 말 되면은 개미한테 다 죽어요.
어.
개미한테 다 죽고, 개미한테 죽기 전에 이미 도봉이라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얘네 집 가서 꿀을 다 뺏어 먹어요.
다, 어.
그러면 가출합니다, 또 얘네들.
음.
그러고 나면은 개미가 들어와서 남은 놈들을 싹 잡아 죽여요. 그렇기 때문에 분쇄 고르기를 해가지고 모든 봉군을 다 살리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